안녕하세요, 솔tv 은솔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래전 탈색한 머리 언제부터 펌이 가능할까에 대해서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 이제 어, 미용업을 이제 십 년 이상 계속하면서 지금도 이제 현직 미용사로 근무하고 있고, 가장 어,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. 펌이 하고 싶은데 어, 탈색을 오래전에 해서 가능한지, 혹은 어, 고객님들이 이렇게 말하세요. 오래전에 한 건데 가능하지 않을까요? 라고 어, 많이들 물어보세요. 어, 그 점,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이제 언제부터 가능한지가 되기 전에 말씀드릴 게, 어, 탈색을 해도 어, 펌이 가능한 경우가 있고 펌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펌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건강한 상태일 때보단 당연히 이제 컬 탄력도가 떨어지고 컬 형태가 건강모에 비해 어, 늘어지거나 혹은 음, 자잘하거나 안 예쁜 경우가 어, 거의 대부분이긴 합니다. 어, 뭐 이제 시, 어, 시청자분들 중에 고객님들 관점으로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미용사들 분도 많이 보실 거예요. 어, 어, 탈색머리도 뭐 좋은 펌을 써서 예쁘게 할 수 있다라고 미용사분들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, 대체적으로 어, 그렇게 뭐 이제, 어, 개인의 기량보다도 전체적으로 그냥 봤을 때는 어, 탈색머리는 이제, 어, 일반 머리에 비해서 안 예쁘게 나오니까 이제 그 점을 설명드리는 거고, 요즘은 또 이제 약들이 많이, 어, 좋아서 뭐 가능하다 이렇게도 또 여쭤보신다면은, 어, 맞아요. 요즘은 약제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 이제 뭐 중성펌, 산성펌, 복구펌 이런 식으로, 어, 어, 손상도가 정말 많은 탈색머리에도 이제 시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약이 순하고 환원력이 좋은 펌제들이 음, 많이 나왔지만은, 근데 그 경우에도 이제 되는 경우가 있고 왜 안 되는 경우가 있냐면은, 그거는 이제 개인마다, 어, 시술 받는 고객님들마다, 어, 모발은 탈색을 했기 때문에 다 상해 있지만은 큐티클이 상한 거 말고도 모 수질 자체가 어떠냐에 따라서 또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. 어, 모 수질은 이제 근본적으로 모발 안에 있는 중심부에 있는, 어, 모발의 핵과 비슷한 이제, 어, 핵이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거예요. 어, 그 모수질 다발들이 풍부하고 이제, 어, 애초부터 머리카락이 나올 때부터 이제 견고성 있게 나오면은 그 경우에는, 음, 이제 탈색 두 번, 세 번을 한 경우에도, 어, 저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제로 걸어드렸을 때도, 어, 탄력 있고 예쁘게 나오지만은, 어, 모수질이 이제 약하거나 아니면 거의 없거나, 어, 혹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탈색을 하게 되면은 펌이 굉장히 안 예쁘게 나오거나 혹은 모발이 끊어져 버리게 이렇게 돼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, 어, 미용사 관점에서는 탈색머리를 다 잘라내고 하기를 권해드려요. 어, 이제 언제부터 할 수 있느냐, 그것도 이제 개인마다 다 다른데 그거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제가 만약 여자, 어, 라고 치고 길이가 여기까지 가슴선까지 온다고 하고, 음, 저는 지금 여기서 이 가슴선 길이에서 굵게 펌을 하고 싶어요. 뭐 러블리 펌, 볼드 펌, 뭐 이런 이제 좀 무거운 스타일의 풍성한 느낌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실 때는, 근데 탈색 붓된 부분이 이제, 어, 디자이너가 봤을 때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남아있어요. 뭐 블랙을 씌웠든 아니었든, 어, 전문가는 이제 만져보면 알게 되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상담을 받아보고 탈색이 남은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일단 먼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죠. 그 전에 타-, 저 본인이 탈색을 언제 했는지를 미리 알고 계시면 더 좋으시고요. 어, 그래서 탈색머리가 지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남은 것 같다. 어, 만져봤을 때나 뭐 이제 빛을 비춰봤을 때, 테스트를 봤을 때 팔 센티미터 정도 남은 것 같다. 이러면은 이제 가슴선 길이, 지금 길이가 가슴선 길이인데 지금 이 길이에서 펌을 하고 싶은데 팔 센티미터가 남아있다. 어, 그럼 언제쯤 하면 좋을까요? 라고 이제 여쭤보신다면 가장 좋은 경우는 이 팔 센티미터가 다시 내려와서 가슴선 길이가 됐을 때, 어, 그럼 그게 그, 그게 언제쯤 오냐? 남자분들은 보통적으로 머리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한 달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요. 더 빨리 자라죠. 음, 그리고 여자분들은 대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자라시거나, 어, 혹은, 어, 그거보다 좀 덜 자라시거나, 물론 더 빨리 자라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대체적으로는 일 센티미터 정도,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정도 자라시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이 길이인데 이 길이에서 펌을 하고 싶고 팔 센티미터가 남아있다면 쉽게 설명드리면 팔 개월 후면은 팔 센티미터가 더 밑으로 내려와서 이 탈색머리가 밀려나게 되니까는 이때 자르시고 팔 개월 후에 펌을 하시게 되면 예쁘게 탄력있게 펌이 걸리게 됩니다. 근데 그렇게까지 길게 안 하시고 싶고, 어, 지금 당장 하고 싶다라고 말씀, 어, 말씀을 만약 고객님이 하신다면은 이제 디자이너와 효율, 어, 협의를 해서, 음, 효율적으로 뭐 예를 들어 뭐 절반만 잘라내고 반반씩 협의해서 어, 절반 요거는 이제 좀 기대치 떨어지고 좀 컬 탄력도 떨어지더라도 위에 전체적으로 이제 컬 형상에 걸렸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겠습니다 라고 한다면은, 어, 그렇게 그럼 이제 시술을 하시면은, 어, 가능하시고, 대신 여기는 조금 이제 기대치가 떨어지겠죠. 아니면은 그래도 컬 무조건 예쁘게 걸리고 싶다 그러면 길이를 조금 포기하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뭐 또 이제 쇄골선 밑에서 할 수 있는 스타일도 예쁜 거 많거든요. 어, 뭐 바디펌, 이제 뭐 C컬 펌이나 뭐 S컬 펌이나 길이감이 짧아졌으니까 더 이상, 어, 많이 올라가지 않게끔 조금만 올라가게끔 하는 펌을 하는 방법도 있으시고, 음, 일단 가장 이제 좋은 방법은, 어, 탈색머리를 잘라내는 거예요. 일단 그 기간을, 음, 아는 게 가장 중요하죠. 이렇게 예를 들어 지금 또 이제 아까는 긴 머리 설명드렸지만은 어, 지금 쇄골선이다. 쇄골선이고 지금 탈색머리가 예를 들어 오 센티미터가 남았다. 근데 난 지금 기장에서 하는 게 좋다. 이러면은 여자분이시라면은 대체적으로 오 개월 후에 오시면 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